연중 제이 주간 월요일 복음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이 단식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제자들은 단식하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할 수 없지 않느냐. 신랑이 함께 있는 동안에는 단식할 수 없다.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때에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아무도 새 천조각을 헌 옷에 대고 깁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헌 옷에 기워댄 새 헝겊에 그 옷이 당겨 더 심하게 찢어진다. 또한 아무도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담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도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네, 오늘 복음의 시작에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의 제자들은 단식하는데 선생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하십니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단식할 수 없지 않느냐. 신랑이 함께 있는 동안에는 단식할 수 없다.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때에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단식은 예수님 시대에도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녔던 것으로 보입니다. 단식이라는 고행을 통해서 성화를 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님께 물었던 것이죠. 이 초기 그리스도교 신자들 공동체에도 단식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때때마다 단식을 하였는데요. 특히 사계절에 삼 일씩 이렇게 단식을 하였다고 하는데, 수요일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고통을 기념해서, 그리고 금요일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을 묵상하면서, 그리고 토요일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 죽음과 부활 전에 이 돌아가심을 묵상하기 위해서 지켰다고 합니다. 그러니 복음 말씀대로 실천한 것이죠. 그때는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그런데 예, 오늘에는 이렇게 지키지는 않습니다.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 이후 바오로 육 세 교황님께서 천구백육십육 년에 교서를 통해서 이 현대인에 맞게, 어, 규정을 수정하셨습니다.
의무적으로 지켜야 하는 단식일이 바뀌게 된 거죠. 언제인지 잘 아시죠? 우리 교우분들. 바로 언제예요? 재수요일과 성금요일입니다. 우리는 단식의 의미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행위를 통해서 이웃과의 나눔을 실천하는 아주 중요한 행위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복음에서 사람들은 왜 예수님께 단식을 하지 않았는지 물었던 것인지 의문이 생깁니다. 그들은 단식이라는 행위를 통해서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이렇게 드러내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한 것입니다. 그러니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 그들에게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졌던 것이죠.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을 보고 아마 의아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새로운 계명을 주러 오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아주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고 계십니다. 마음을 담지 않는 행동으로는 신앙이라고 할 수 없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죠. 오늘 하루 복음을 묵상하면서 마음을 담는 신앙행위는 무엇인지 떠올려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아주 작은 행위 안에서도 신앙이 드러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올바른 길을 걷는 이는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아멘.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